안녕하세요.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도 굉장히 고온 다습하고 지금 뭐 휴가철 갔다 이제 돌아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실 텐데, 여전히 지금 피서행렬은 이어지고 있고, 이 무더위 속에서 우리 지금 인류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 상당히 고심이 깊어지는 지금 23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금년도 벌써 8월을 넘어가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4개월 정도 남았는데 하반기 때는 어떻게 끌어가야 될 것인지 각자 지금 계획을 지금 다시 한번 지금 잘 세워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오늘도 여전히 이슈가 많이 있는데요. 일단은 사우디 제다에서 우크라이나 평화회의, 미중 참가 러시아 제외. 그래서 이제 전략적으로 이제 중동 끌어안기. 그래서 지금 러시아가 지금 외통수에 걸려들었죠. 그래서 크림반도를 먹고 돈바스를 먹고 10일 안에 전쟁을 끝낼 것이다 라고 했는데, 요게 지금 흡사 과거 이제 베트남 전쟁 때 미국이 베트남 며칠이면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뭐 길어봤자 얼마 안 걸린다. 그때하고 비슷한 양상으로 가고 있다. 결국 어떻게 됐죠? 결국은 미국은 이제 세계의 질타를 받으면서 지금 결국은 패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베트남 사람들이 굉장히 지금 자긍심을 갖는 전쟁으로 계속 역사에 남겠는데, 지금 우크라이나도 마찬가지예요. 러시아가 힘을 가지고 돈을 가지고 계속적으로 공격을 하고 있지만은 점점 입지는 줄어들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사회 속에서 왕따 전략이라는 게 이렇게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고립을 시키고 코너에 몰려들면은, 지금은 이제 러시아가 이제 기름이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 버티고는 있지만은 앞으로 이제 수출, 무역 이런 것들을 점점 쪼여 들어간다고 하면은 뭐 그 잘난 콧대 높은 이제 석유 천연가스 부국 러시아도 결국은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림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시간이 좀 더 가고 더 길게 갈수록 더 힘들어질 것이다. 그래서 지금 이제 사우디 지금 이런 지역도 쉽게 지금 러시아 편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제재 들어가면은 결국은 폭동이 일어나죠. 지금 또 여행들 많이 가실 텐데 기름값이 지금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정부에서도 유류세, 세금 또 이거 보조금 주는 거 이것도 철회를 한다 이런 이슈가 나오는데요. 그래서 이제 국제적으로 먹고 살기 힘들어지고 내부적으로 이런 지금 물가 변동이 클 때마다 한결같이 폭동이 일어났다. 그래서 상당히 지금 이슈가 크다라는 부분이고요. 젤렌스키 10개국 평화공식 관철 의지. 예. 그래서 브릭스에서 4개국 참가를 했다. 그래서 공동 성명을 채택을 안 하지만은 브릭스가 이제 러시아, 이제 중국 요쪽 계통, 그쪽 계통에는 이제 미국의 반대편에 있는 국가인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쟁은 절대 안 돼. 예, 3차 대전은 절대 안 돼. 예, 그래서 사실 2차 대전 때 지금 히틀러가 그때 이제 독일인들, 지금 이제 패배에 대한 부분들, 그러니까 그때도 지금 정치적으로 너무 욕심을 부렸어요. 독일에서 더 확장을 해야 된다. 20대 젊은 <clears throat> 정치인이 무리하게 확장하다가 결국은 참패를 하게 됐고, 이에 대한 전쟁 배상금, 여기에 지금 어마무시하게 컸었는데, 이거를 이제 독일이 온팡 뒤집어 써야 되니까 패전금은 그건 이제 돈을 물어줘야 됐죠. 그래서 답이 없다. 그래가지고 그때 그걸 자극했던 게 히틀러가 나와가지고 나치당을 만들고, 우리 독일 아리아인은 위대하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전쟁에서 패배하고 망하게 된 것은 유태인 때문이다. 유태인들이 뒤에서 스파이짓하고 이간질하고 금융업으로다가 우리 지금 돈으로 등쳐먹고 했다. 지금 요런 이유들. 그래서 유태인 때문에 안 된다라고 해서 유태인을 타겟을 해서 홀로코스트 대량 학살 들어가고, 그러고 지금 전쟁을 일으켰죠. 그래가지고 결국은 또 패망을 해서 더 크게 온팡 물어줬는데, 이 지금 역사 속에서 이런 부분들을 배워야 되는 것이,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은 지금 인문학, 임상 실험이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래서 그 길을 가면 망한다. 이게 보이는데 지금에 있는 지도자들은 역사 공부를 잘 안 하는 것 같죠. 그래서 답이 있는 지금 길이 있고 답이 없는 길이 있는데, 지금 러시아가 갖고 있는 길은 이건 답이 안 보이는 길이다. 그래서 지금 또 이제 8월 15일 날 오펜하이머 이제 영화가 나오는데, 우리 광복절에 이제 개봉을 하죠. 그래서 이 핵무기에 대한 부분들, 사실 우리가 이 리틀보리하고 이제 팻맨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독립을 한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 다시는 핵전쟁은 없어야 되고, 이거에 대해서 공감하는 다양한 국가의 지금 지도자들이 참가를 해서 막아 나가려 하고 있다. 지금 이런 포인트. 그래서 아주 중요하다. 그리고 지금 뭐 잼버리는 지금 한덕수 총리가 가서 직접 챙기고 있고, 공무원들 제발 안에 있지 말고 나가서 현장을 봐라. 그래서 새만금 잼버리 지금 요거는 아주 지금 이게 끝나더라도 이에 대한 지금 책임론이 굉장히 클 것 같다. 그리고 앞으로 국제행사 할 때는 이래서는 안 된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이제 11일에 K-팝 콘서트 원래 안 하려고 했는데 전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지금 한다라는 거죠. 여기서 지금 뭐 BTS 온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잼버리 애들은 지금 서울 이제 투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잼버리는 나왔지만은 우리나라 지금 뭐 귀족 투어 뭐 비슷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슈가 있고요. 그리고 태풍은 지금 올려오고 있다. 이런 부분들. 배터리 소재업계 양극재 핵심 전구체 생산 국산화 활발. 그래서 LSLF가 지금 새만금에 지금 오고 있고, 또 이제 대통령이 이번 잼버리 가가지고 같이 경축사를 했죠. 그래서 요 기대감이 이제 들어가고 있고, 근데 계속 지금 EV를 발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가에는 지금 당장 급등에 대한 이슈는 아니다. 그래서 주식수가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고요. 그리고 포스코, LG화학, SK온 국내 공장 건설, 공장을 계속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 주도 이제 에코프로 MSCI 이제 이슈가 있는데, 여기서 돈이 얼마 들어오냐? 1조에서 1조 7천억 정도, 굉장히 크게 들어온다. 그러면은 지금 에코프로의 이제 쇼커버가 나올 수가 있고, 에코프로 BM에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포스코라든지, 지금 다른 업종들에 지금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이런 부분이죠. 그래서 지금 중국의 수입 의존도가 98%인데요. 이거를 지금 우리나라의 전구체, 그러니까 이거 우리나라가 할 수 있는 건데, 이게 환경오염이 어마무시 이제 크다 보니까 안 했어요. 그런데 <clears throat> 지금 글로벌 패권, 지금 이거를 중국하고 러시아가 쥐고 있으면은 또 전쟁 일으키고, 우리가 이제 살기 힘들어지니까, 이거를 지금 잘 배워가지고, 지금 요 이제 IRA 들어가 있는 국가에서 하려고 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새만금에 지금 1조 8천억 들어가고요. 그리고 지금 25년도, 26년도 앞으로 지금 2년, 3년 뒤까지 목표를 계속 세우고 있다. 그래서 이 LNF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은 긴 시각으로 보셔야 돼요. 단기간에 끝나는 게 아니다. 그래서 중간 소재 양극재를 생산하는 full value chain cluster. 그리고 지금 이제 전구체는 뭐냐, 배터리의 심장인 양극재의 재료의 70%를 차지하는 핵심 원료다. 그래서 이것까지 지금 우리가 내재화를 한다라고 하면은 상당히 큰 마진을 가져올 수밖에 없을 것이다. 지금 이제 이런 이슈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테라퓨틱스 임상에서 항암 효과 확인, 그리고 지금 이 완전관해, 이 관철에 대한 부분들 기대감이 있다라는 건데요. 그래서 5년 내에 7% 뭐 악성 희귀 질환, 그래서 일단은 뭐 데이터 재료를 가지고 있는데요. 승인에 대한 여부, 이게 가장 관건이다.